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한 소액결제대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실 텐데요. 막상 신청해보면 정책 미납으로 인한 오류로 신청이 불가한 경험 혹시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집중해주세요. 정책 문제 해결하고 훨씬 간단한 방법으로 당일 100만원 마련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각자 핸드폰에 있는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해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업체에 되판매해서 현금을 마련하는 소액결제대출. 전에는 모르는 사람이 많았지만 요즘은 일반 대출이 어려워지면서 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는데요. 이렇게 알게 돼서 사용해보려고 하니 정책으로 인한 오류가 떠서 뭐야, 다 된다면서 가짜 정보였나? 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는 결제 과정 중에 결제 대행사가 끼어 있어서 요금 미납이나 소액결제를 무분별하게 사용한 이력 때문에 막히는 것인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소액결제 시 거절 걱정 없이 빠르게 100만원 해결하실 수 있는 곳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소액결제 거절의 주된 원인이 되는 결제 대행사, 즉 중간 유통 과정이 없기 때문에 거절될 일도 없고 수수료 또한 최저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출이긴 하지만 말이 대출인 거지 신용점수 조회를 하지 않고 진행해서 이력을 남기지 않고 현금 마련할 수 있습니다. 또 관심 있는 분들은 검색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요즘 소액결제 대출을 악용한 불법 업체들이 많은데 이곳은 정식 등록된 업체로 뉴스에 나오는 사기, 불법과 같은 일에 엮일 걱정 또한 하실 필요 없습니다. 고객센터가 24시간 연중무휴로 운영 중이고 신청 과정도 간단해서 신청부터 입금까지 5분이면 가능하다고 하니 소액결제대출 정책으로 막혀 막막하셨던 분들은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공식 홈페이지로 접속 후 편하게 문의 후 신청해서 해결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